사실 그 십 년 전의 기록이 기염이 속에 있었, 속해 있었던 임시 부대가 세웠던 기록이고, 이번에 그 기록을 깨는 것도 임시 부대에 속한 기염이가 깨는 거지. 아, 기염 찐빠 스토리 다 봤다. 완 찍고 몬스터헌터 하러 가도 될 듯. 뭐야, 기염 처음부터 나오네?
정말 내 말대로지? 현장의 분위기는 직접 체험해봐야 진정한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. 그럼 그럼.
저 도마뱀들 겁나 열심히 놀고 있는데? 시, 시선 강탈 오지는데?
이 대회는 몇 년간 열리지 않았지만 올해 재개됐네. 문숙이 책임을 맡게 됐고 난 옆에서 도울 뿐이네.
그럼 난 옆에서 <laughs> 문숙을 옆에서 도운 너를 옆에서 돕겠지?
일부 종목은 공명자만 참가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종목은 특별한 제한이 없네.
그러면 잼민이들만 참가하는데 방랑자 꼽사리 껴가지고 진심 모드 내서 동심 다 파괴하고 이게 사회란다 이 찐따 요족들아 하고 나오는 거야?
What's the matter, you freaking stupid? 쓰레기는 제거해야지.
아까 다 같이 몸을 풀다가 팀원 두 명이 실수로 돌에 부딪혀서 다쳤어요.
이거 워프 가면 풀려. <laughs> 워프 가면 풀피 되는데?
그냥 다음 대회를 기다려야 할지 그 다음이 오긴 할지 모르겠네요.
그 다음이 오긴 할지 모르겠다고? 오긴 와. 근데 너는 못 올 것 같은데? 우승하면 상품 같은 것도 있나요?
타면 이제 한 명 남은 건가? 적임자를 알고 있긴 한데.
설마 제가 생각하는 사람 아니겠죠? 아씨, 기염 찐빠잖아. <laughs> 어차피 기염 찐빠일 거 아니야.
누구요?
맞네.
내가 임시로 같이 뛰어줬으면 하는 건가?
네, 맞아요. 무슨 걱정이라도?
아니네. 계주 경기는 속도보다 팀워크가 관건이지. 바로 협력 말이야.
음. 그래서 가겠다고 말겠다고. <laughs> 그것만 말해.
참여하지 않으면 성적도 없지.
기염 찐빠씨와 함께 레이스에 참여하는 게 그들의 소원이기도 해요. 물론 제 소원이기도 하죠.
음, 알겠네. 음.
응? 도레카라 도시다노.
아니네. 내 착각이겠지.
저기서 금이가 망원경으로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야?
아, 십 년 전에 한 팀이 신기록을 세웠는데 지금까지도 그 기록을 깬 팀이 없어요.
헉, 이제 우리가 깨는 거지. 사실 그 십 년 전의 기록이 기염이 속에 있었, 속해 있었던 임시 부대가 세웠던 기록이고, 이번에 그 기록을 깨는 것도 임시 부대에 속한 기염이가 깨는 거지. 아, 기염 찐빠 스토리 다 봤다. 완 찍고 몬스터헌터 하러 가도 될 듯.
닥쳐!
아직 팀 이름을 안 정했습니다.
팀 이름? 팀 이름 뭘로 할까? 도기의 뚜...
닥쳐 이 개새끼야!
Here we go! Fast as fuck, boy. Still fast as fuck, boy.
잠깐, 꾹꾹 보건 상태가 이상한 것 같은데 조심하게.
뭐야? 뭐지? <laughs> 오, 개재밌겠다 이거. <laughs>
음. 방랑자, 어디 안 다쳤나?
다이조부, 겐지가 함께한다.
겐지가 함께한다.
Come on.
문숙, 관중들을 나눠서 금주로 데려가시죠.
어! 명식 더 액션이 깨어날 걸세. 덜덜. 이 이상이 꾹꾹, 꾹꾹붕어와 무슨 관계가 있는 건가요?
동물 조기 경보라는 말이 있네. 동물들은 재난을 가장 먼저 감지하고 미리 탈출하곤 하지.
헉! 진짜 명식 더 액시온 다시 부활하냐?
Stop it.
이러한 돌발 상황은 위험이 있다는 뜻이네. 다들 조심하게.
괜찮아요. 위험 와봤자 뭐. 아까 어, 뭐야, 모르테피아 뭐하니? <laughs>
제발 나와라 나와라요.
좀 귀엽네요. 질럿. Alright, right. 아룸카룸. 얘 알은 뭐야? 아, 궁이구나. <laughs> 나 머리로는 알이 아직 궁인 걸 받아들이지 못했나봐. 폰은 이미 알을 누르면 궁이 나가는 걸 인지하고 있는데. 이거 뭐지? 이거 대사 보고 보면은 그냥 <laughs> 이 닥터피쉬 같은데 발 넘고 이제 닥터피쉬들한테 각질 먹이게 하는 뭐 그런 수영장 있잖아요? 그런 느낌인데.
십 년 전 그 레이스 대회가 끝난 후 잡석 고지에 예상치 못한 잔상류가 발생했지.
임시소대도 역시 그 전투에서
그 외에 많은 이가 싸늘한 주검으로 잡석 고지에 남았네. 여긴 아마도 그들의 잔향으로 만들어진 것 같군. 계속 융합시키면서 자신을 야귀군으로 여기게 된 것 같네. 야귀의 기억을 날마다 반복한 거야.
뭐, 뭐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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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지?
좀, 좀 호러인데? 이거 야마토 아니야?
안녕하세요.
난 오뎅이야! 아버지! 난 오, 그래서 그 대단하신 잔상님이 누구실까? 씨발, 내운 또 너야? <laughs> 오, 이제 그만 성불해라. 오, 팔가. 다 죽고 혼자 남았어. 임시 소대에서 같이 우승을 한 다른 얘들은 다 죽고 결국 혼자 남았네. 기염 찐빠 장군님. 와, 방돌이었으면 진짜 숨막히는 투샷이었겠다 방금. <laughs> 방돌이었으면.
자네와 함께하고 싶은 일이 있네.
이건 뭐예요?
씨앗이네.
어? 내 씨앗을 받아라!
멈춰!